할렐루야. 아줌마 최자실 목사가 잘나가던 사업이 부도나고 남편은 바람나서 도망가고 자식은 병들어 죽는 고통 앞에 삼각산에 자살을 시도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생명을 얻고 전도자의 삶을 살기로 결심한 것입니다. 목회를 시작한 최자실 목사의 슬로건은 뒤돌아보지 않는 것입니다. 사위 조용기 목사와 함께한 최자실 목사의 목회 사역에도 많은 문제가 다가왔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뒤돌아보지 말자는 믿음 하나로 전무후무한 응답을 받은 것입니다. 존 번연이 쓴 천로역정에 하늘 천성을 찾아가는 자들이 다 좌절하고 실패하는데 크리스천과 소망이만 천성 가는 길에 성공한 것은 이들이 사건과 문제 앞에 돌아서지 않은 것입니다. 예수 믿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곤고한 인생길에 많은 문제가 있지만 성령의 감동으로 하나님이 은혜로 주신 믿음을 붙잡고 나아가면 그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